엄마 배고파? 조금만 참아, 유나야. 집 가서 라면 끓여줄게. 저는 차 안에서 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십이월 저녁, 눈이 소복이 내리는 골목길이었습니다. 폐지 가득 실은 손수레를 끄는 여자, 그 옆에 똑같이 생긴 아이 셋. 신호 대기 중이던 차가 멈췄고 저는 무심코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그리고 얼어붙었습니다. 여자의 얼굴, 아이들의 얼굴. 그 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잠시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진실을 매일 전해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좋습니다. 그럼 모든 것이 시작된 그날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그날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오전 회의를 마치고 점심을 먹었습니다. 오후엔 서류를 검토했고 저녁엔 거래처와 만남이 있었습니다. 칠십이 살. 나이가 들수록 일상은 더 반복적이 되어갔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운전기사 최 씨가 평소처럼 차를 몰았고 저는 뒷좌석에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회장님, 눈이 많이 오네요. 그러게요. 짧은 대화였습니다. 차는 한적한 골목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신호등이 빨간불로 바뀌었고 차가 멈췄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길 한쪽에서 손수레를 끄는 여자가 보였습니다. 폐지가 가득 실려 있었습니다. 얇은 패딩 점퍼, 낡은 운동화. 여자의 어깨가 축 처져 있었습니다. 그 옆으로 아이들이 걷고 있었습니다. 셋이었습니다. 모두 똑같이 생긴 아이들. 대여섯 살쯤 되어 보였습니다. 저는 무심코 그들을 바라봤습니다. 그저 스쳐 지나갈 풍경이었습니다. 엄마 안 추워? 한 아이가 여자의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아, 유진아. 거의 다 왔어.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차창 너머로 희미하게. 그 순간이었습니다. 여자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가로등 불빛 아래로 얼굴이 드러났습니다. 저는 숨이 멎었습니다. 윤서아. 오 년 전 제 삶에서 사라진 그 이름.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회장님, 괜찮으십니까? 최 씨가 백미러로 저를 봤습니다. 저, 잠깐만요. 저는 차 문을 열었습니다.
눈발이 얼굴을 때렸습니다. 한 걸음, 두 걸음 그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아이들이 뒤돌아봤습니다. 그 순간 세상이 멈췄습니다. 눈, 코, 입매, 심지어 미소 짓는 방식까지. 태준이었습니다. 오 년 전 죽은 제 아들 한태준. 어린 시절 그 아이의 얼굴이 저 세 아이에게 그대로 새겨져 있었습니다. 회장님, 최 씨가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저는 그제야 제가 눈 속에서 비틀거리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차에 다시 올랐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칠십이 년을 살면서 이런 충격을 느껴본 적이 없었습니다. 설마, 설마 그럴 리가. 하지만 제 눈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 아이들은 제 손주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저는 서재로 직행했습니다. 금고를 열고 태준의 사망 진단서를 꺼냈습니다. 사망일 오 년 전 삼월. 방금 본 아이들은 다섯에서 여섯 살. 계산이 맞아떨어졌습니다. 만약 서아가 그때 임신 중이었다면 왜 말하지 않은 거지? 저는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오 년 전이 되살아났습니다. 아버지, 저 서아랑 결혼할 겁니다. 안 돼. 청소 노동자 집안 딸이랑은 절대 안 돼. 그럼 저 회사 그만두겠습니다. 태준이 집을 나갔던 그날, 여섯 달 뒤 걸려온 전화. 공사장 사고입니다. 영안실의 하얀 천. 장례식장에서 서류에 서명하던 서아. 한씨 문중과 앞으로 아무 관계도 없다는 걸 확인합니다. 제 아내의 차가운 목소리. 새벽 다섯 시, 저는 비서 김재호를 불렀습니다. 재호 씨, 조사 좀 부탁합니다. 북정동에 윤서아라는 여자가 삽니다. 새쌍둥이와 함께요. 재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 아이들에 대해 알아봐 주십시오. 출생일, 주민번호, 그리고 유전자 검사까지. 제 혈액 샘플을 채취해 주십시오. 어린이집 물컵이면 디엔에이 확보가 가능할 겁니다. 사흘 뒤 재호가 두꺼운 파일을 들고 왔습니다. 회장님, 한유진, 한유리, 한유나. 오 년 전 시월 출생입니다. 태준이 죽고 칠 개월 뒤였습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입니다. 제 손이 떨렸습니다. 친자 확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서류가 손에서 떨어졌습니다. 정말 내 손주구나. 파일 속 사진들.
반지하에서 나오는 서아와 아이들, 폐지를 줍는 뒷모습, 얇은 겨울 옷의 새쌍둥이. 현재 거주지는 월세 삼십만 원짜리 반지하입니다. 윤 씨는 낮엔 간병 아르바이트, 밤엔 폐지 수거를 합니다. 월 소득 백십만 원 정도입니다. 재호의 담담한 보고. 백십만 원. 네 명이 그 돈으로 오 년 동안. 재호 씨, 제가 뭡니까? 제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제 손주들이 오 년 동안 이렇게 살았는데 저는 이 큰 집에서 혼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회장님. 지금이라도 아셨으니까요. 저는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눈이 다시 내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밤 당장 갑시다. 북정동으로요. 그날 밤 저는 아내 선희를 불렀습니다. 여보, 같이 가야 할 곳이 있소. 이 밤에 어디요? 손주들한테요. 우리 손주들한테 가야 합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를 본 선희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뭘 한 거예요? 지금이라도 바로잡읍시다. 차는 북정동으로 향했습니다. 반지하 집 앞에 도착했을 때 모든 불이 꺼져 있었습니다. 내립시다. 저는 선희의 손을 잡고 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여보, 뭐 하는 거예요? 당신도 무릎 꿇으시오. 우리 손주들이 오 년 동안 이보다 더한 곳에서 살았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선희도 천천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눈은 계속 내렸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무릎 꿇은 채 기다렸습니다. 오 년 전의 오만함을 씻어내기 위해서, 손주들을 되찾기 위해서. 새벽 네 시 반 반지하 문이 열렸습니다. 서아가 나왔습니다. 손수레를 끌고 두꺼운 패딩을 입고 있었습니다. 저희를 보는 순간 그녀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누구세요? 서아 씨, 저 한정우입니다. 서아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리고 곧 분노로 일그러졌습니다. 왜, 왜 여기에 오신 겁니까? 용서를 구하러 왔습니다. 용서요? 서아가 비웃었습니다. 오 년 만에 찾아오셔서 용서를 구하신다고요? 일어나세요. 왜 이러세요? 일어날 수 없습니다. 용서받기 전에는요. 서아가 다가왔습니다. 유진이와 유리, 유나를 아시는군요.
어떻게 하셨어요? 제가 말한 적도 없는데. 조사했습니다. 유전자 검사도 했습니다. 서아의 얼굴에서 피가 쏙 빠졌습니다. 그건, 그건 불법이에요. 어떻게 감히 아이들 디엔에이를. 잘못했습니다. 저는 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 서아 씨는 절대 말해주지 않으셨을 테니까요. 당연하죠. 서아가 소리쳤습니다. 오 년 전 장례식장에서 당신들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해요? 책임을 감당 못할 사람이라고 하셨죠. 우리 집안 수준에 맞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서아 씨, 우리가 잘못했어요. 선희가 끼어들었습니다. 오 년 전에 장례식장에서 우리가 정말 잘못했어요. 잘못했다고요? 서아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그 말 듣고 전 알았어요. 아, 이 사람들한테 임신 사실 말하면 아이들 빼앗기겠구나. 아니면 돈 몇 푼 쥐어주고 쫓아내겠구나. 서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숨겼어요. 뱃속에 아이들 있는 걸 끝까지 숨겼어요. 오 년이에요. 오 년 동안 전 혼자 애들 키웠어요. 알고 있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다 조사했습니다. 서아 씨가 하루 열여섯 시간씩 일한 것도, 병원비 아껴서 진통제만 먹은 것도, 아이들이 겨울에 얇은 옷 입고 다닌 것도요. 그럼요. 돈이 없었으니까요. 서아가 저를 노려봤습니다. 당신들은 이 큰 집에서 편하게 살면서 우린 반지하에서 얼어 죽을 뻔했어요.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제발 가세요. 다시는 오지 마세요. 서아가 돌아섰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반지하 문이 열리고 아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엄마, 왜 소리 질러? 유리 깼어. 유진이었습니다. 저 할아버지 할머니 왜 무릎 꿇고 있어? 서아가 황급히 유진을 안았습니다. 괜찮아, 유진아. 들어가 있어. 추워. 할머니, 할아버지 감기 걸려. 유진이 저희를 걱정스럽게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무너졌습니다. 제 손주가 처음 보는 저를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유진아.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할아버지가 미안하구나. 정말 미안해. 저는 주머니에서 봉투를 꺼냈습니다. 서아 씨, 이거라도 받아주십시오. 태준 몫입니다. 오 년치 이자까지 계산했습니다.
서아가 봉투를 밀쳤습니다. 필요 없어요. 아이들은 제가 키웁니다. 지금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저는 봉투를 바닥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럼 이건 여기 두겠습니다. 가져가요. 못 가져갑니다. 이건 제 아들이 남긴 빚입니다. 제가 갚아야 할 빚이에요. 저는 일어났습니다. 무릎이 시렸습니다. 저는 매일 이 골목에 올 겁니다. 서아 씨가 용서해 줄 때까지요. 그럴 필요 없어요. 있습니다. 제게는 필요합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매일 아침 북정동 골목을 지나갔습니다. 출근길을 일부러 돌아서 갔습니다. 아이들이 어린이집 버스를 타는 모습을 멀리서 지켜봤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재호가 보고서를 가져왔습니다. 회장님, 윤 씨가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어디 아픕니까? 손목 터널 증후군이 악화됐습니다. 의사가 수술을 권했는데 거절했고요. 왜 거절합니까? 수술비가 삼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회복 기간 동안 일을 못합니다. 저는 책상을 쳤습니다. 병원비는 제가 냅니다. 익명으로요. 이미 처리했습니다. 정부 지원 사업이라고 설명하라고 병원에 부탁했습니다. 이틀 뒤 재호가 또 보고했습니다. 윤 씨가 수술 예약을 취소했습니다. 왜요? 병원에 전화해서 정부 지원이 정말 맞느냐고 몇 번이나 확인했답니다. 그러고는 수상하다며 취소했고요. 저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영리하군요. 그냥 두십시오. 억지로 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이 주 뒤 서아가 스스로 수술을 받았습니다. 재호가 놀란 얼굴로 보고했습니다. 윤 씨가 돈을 마련했습니다. 처음에 회장님께서 주신 삼천만 원 봉투, 그걸 열었습니다. 거기서 삼백만 원만 꺼내서 수술비로 썼고요. 나머지는요? 은행에 예금했습니다. 아이들 교육비라는 이름으로요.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자존심을 굽힐 수 있다는 뜻이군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저는 서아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서아 씨, 한정우입니다. 수술 잘 받으셨다니 다행입니다. 저는 욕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오 년을 허비한 시간을 단 며칠 만에 되돌리려 했습니다.
어리석었습니다. 이제는 천천히 가겠습니다. 서아 씨가 허락하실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단 한 가지만 부탁드립니다. 손주들 사진이라도 가끔 보내주십시오. 태준 아버지 올림. 편지는 재호를 통해 전달됐습니다. 일주일을 더 기다렸습니다. 사십이 일째 되는 날 휴대폰에 사진이 도착했습니다. 새쌍둥이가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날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사진이 왔습니다. 저는 그 사진들을 모두 인화해서 앨범에 모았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여보, 설날에 손주들 초대해보는 게 어때요? 영숙이 제안했습니다. 저는 서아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서아 씨, 설날에 저희 집에 오시겠습니까? 답장은 하루 뒤에 왔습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설날 삼 일 전 답장이 왔습니다. 한 시간만 있다 가겠습니다. 저는 주저앉았습니다. 영숙 온답니다. 설날 아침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저는 문을 열었습니다. 서아가 새쌍둥이의 손을 잡고 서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할아버지. 유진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래, 할아버지란다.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거실에서 영숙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서 오너라. 영숙의 눈에서 눈물이 흘렸습니다. 할머니 왜 울어? 기뻐서 그래. 배고프지? 응. 식탁에 앉았습니다. 아이들은 음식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우와, 이거 다 우리 먹어도 돼? 그럼 다 너희 거란다. 영숙이 음식을 담아줬습니다. 아이들은 정신없이 먹었습니다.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식사 후 아이들은 장난감에 빠져들었습니다. 우와, 로봇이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집안을 채웠습니다. 저는 서아 옆에 앉았습니다. 와줘서 고맙습니다. 이게 꿈인가 싶습니다. 아버님, 전 아직도 무서워요. 무엇이 무섭습니까? 이게 진짜인지 꿈인지, 내일 되면 또 상처받는 건 아닐지. 저는 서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상처 안 드립니다. 절대로요. 약속합니다. 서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렸습니다. 그날 한 시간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저녁 식사까지 함께했습니다. 돌아갈 시간이 되자 유진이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우리 또 와도 돼? 그럼 언제든지 오렴. 진짜? 진짜란다. 유나가 영숙에게 안겼습니다. 할머니, 나 할머니 좋아. 할머니도 유나 너무 좋아. 서아가 말했습니다. 다음 주에 또 와도 될까요? 저는 서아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매일 와도 됩니다. 그날 이후 서아는 한 달에 두 번씩 저희 집을 찾았습니다. 처음엔 여전히 어색했습니다. 서아는 거실 구석에 앉아 아이들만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유진아, 그거 위험해. 내려놔. 영숙이 아이를 챙기자 서아가 처음으로 웃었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님. 유진이 원래 호기심이 많아서요. 어머님이라고 불러줘서 고맙구나. 영숙이 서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저도 익숙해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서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저는 회사 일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손주들과 보내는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였습니다. 회장님, 이번 주 투자 설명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재호가 물었습니다. 취소하십시오. 금요일은 아이들이 오는 날입니다. 그게 더 중요해요. 금요일 오후 아이들이 왔습니다. 할아버지, 우리 어린이집에서 상 탔어. 유리가 달려왔습니다. 어머, 무슨 상? 그림 그리기 대회 일 등 했어. 우리 유리가 대단하네. 유리가 가방에서 도화지를 꺼냈습니다. 그림 속에는 다섯 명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게 누구누구야? 이게 엄마, 이게 나, 이게 유진이, 유나, 이게 할아버지 할머니. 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도 그려줬구나. 응, 선생님이 가족 그리래서. 우린 유리 가족이야. 응, 가족이지. 저는 그림을 꼭 안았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서아를 따로 불렀습니다. 서아 씨, 할 말이 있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반지하는 너무 춥지 않습니까? 서아가 잠시 침묵했습니다. 괜찮아요. 난방은 잘 돼요. 거짓말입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겨울에 보일러 고장나서 한 달 동안 전기장판만 쓰셨다면서요. 그건 어떻게 해? 이사하십시오. 제가 집을 구해드리겠습니다.
서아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돼요. 전 혼자 힘으로 혼자 할 수 있다는 거 이미 증명하셨습니다. 저는 서아의 눈을 똑바로 봤습니다. 오 년 동안 아무 도움 없이 아이들 키우셨잖아요. 이제는 도움 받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서아 씨, 영숙이 끼어들었습니다. 이건 서아 씨를 위한 게 아니에요. 손주들을 위한 거예요. 아이들이 따뜻한 집에서 자라게 해주세요. 서아가 고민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생각 좀 해볼게요. 새벽 두 시 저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아버님. 서아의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서아 씨, 무슨 일입니까? 유나가, 유나가 갑자기 열이 사십 도까지 올라서 지금 응급실인데. 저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어느 병원입니까? 서울중앙병원이요. 근데 검사를 해야 하는데 비용이. 지금 갑니다. 아무 걱정 마십시오. 이십 분 뒤 저희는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응급실 대기실에서 서아가 울고 있었습니다. 옆에는 유진이와 유리가 겁에 질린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서아 씨, 아버님. 서아가 저를 보자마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의사가 급성 장염에 탈수 증상이라고 입원해야 한대요. 근데 제가 돈이 없어서. 괜찮습니다. 저는 서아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제가 다 처리하겠습니다. 유나는 어디 있습니까? 저기 응급처치실이요. 저는 곧바로 의사를 찾았습니다. 한유나 환자 보호자입니다. 아, 네. 할아버지시죠? 상태가 어떻습니까? 급성 장염으로 인한 심한 탈수입니다. 당장 입원해서 링거 치료 시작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비용은 걱정 마시고요. 일 인실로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최고의 의료진으로 배치해 주십시오. 한 시간 뒤 유나는 일 인실로 옮겨졌습니다. 침대에 누운 유나는 너무 작아 보였습니다. 유나야. 영숙이 아이의 손을 잡고 울었습니다. 할머니가 여기 있어. 괜찮아. 저는 서아를 복도로 불러냈습니다. 서아 씨, 앉으십시오. 로비 의자에 앉았습니다. 죄송해요, 아버님. 제가 더 일찍 알아챘어야 하는데. 서아가 자책했습니다. 며칠 전부터 배 아프다고 했는데 그냥 체한 줄 알았어요. 병원 갈 돈도 아까워서. 서아 씨. 저는 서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는 혼자가 아닙니다.
네. 아이들이 아프면 저한테 연락하십시오. 돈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하지만 우린 가족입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가족이 힘들 때 돕는 건 당연한 겁니다. 서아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아버님, 오십시오. 많이 오세요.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서아는 제 어깨에 기대어 한참을 울었습니다. 오 년 동안 참아왔던 눈물이었습니다. 유나는 오 일간 입원했습니다. 그 오 일 동안 저희 가족은 모두 병실을 지켰습니다. 저는 낮에 병원을 지키고 영숙은 밤을 새웠습니다. 서아는 이십사 시간 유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서아 씨, 잠깐 나가서 쉬십시오. 괜찮아요. 전 여기 있을게요. 제가 지키겠습니다. 나가서 샤워라도 하고 오세요. 결국 서아를 설득해서 집에 다녀오게 했습니다. 서아가 없는 사이 유나가 눈을 떴습니다. 할아버지. 그래, 유나야. 할아버지란다. 엄마는? 엄마는 잠깐 집에 갔어. 금방 올 거야. 할아버지. 유나가 아파. 알아. 곧 나을 거야. 저는 유나의 손을 잡았습니다. 할아버지가 여기 있을게. 무서워하지 마. 할아버지 계속 있어줄 거야? 그럼 할아버지는 유나 옆에 계속 있을 거야. 유나가 희미하게 웃었습니다. 좋아, 할아버지 좋아. 그 순간 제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이 아이가 나를 받아들이고 있구나. 서아가 돌아왔을 때 저는 말했습니다. 서아 씨, 결정하셨습니까? 무슨 결정이요? 이사 말입니다. 더 이상 반지하에서 살게 할 수 없습니다. 서아가 침대에 누운 유나를 바라봤습니다. 이사하겠습니다. 정말입니까? 네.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이제는 받아들이겠습니다. 유나가 퇴원하는 날 저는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방 세 개짜리 아파트, 햇빛 잘 드는 십오 층. 퇴원하면 바로 새 집으로 가십시오. 이미 이사 준비 다 됐습니다. 언제 그런 걸? 유나가 입원한 오 일 동안 했습니다. 오후 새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와, 엄마 여기 우리 집이야? 유진이 소리쳤습니다. 그래, 우리 집이야. 그날 저녁 온 가족이 새 집 거실에 모였습니다. 건배, 새 출발을 위하여.
우리 가족 모두가 함께하는 새로운 시작을 위하여. 서아가 저를 바라봤습니다. 아버님, 이제 정말 믿어도 될까요? 믿으셔도 됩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저희는 일주일에 세 번씩 만났습니다. 할아버지, 오늘 학교에서 칭찬받았어. 유진이 달려왔습니다. 우리 유진이 정말 똑똑하구나. 어느 토요일 온 가족이 마당에 모였습니다. 할아버지, 같이 축구하자. 유진이 공을 가져왔습니다. 그래, 한번 해보자. 한 시간 동안 뛰어놀았습니다. 서아가 제 옆에 앉았습니다. 태준 오빠 이야기 들려주세요. 아이들도 아빠 이야기 들어야 할 것 같아서요. 태준이는 착한 아이였습니다. 저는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날 저녁 아이들이 잠든 뒤 저희 네 명은 거실에 앉았습니다. 서아 씨, 우리 집으로 이사 오시는 게 어떻습니까? 이 집 일 층에 방이 세 개 있습니다. 서아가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아이들 생각해 보세요. 영숙이 말했습니다. 우리도 손주들을 매일 보고 싶어요. 일주일 뒤 서아가 답했습니다. 아이들한테 물어봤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서 살고 싶대요. 매일 보고 싶대요. 그럼 이사하겠습니다. 정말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한 달 뒤 이사 날이 왔습니다. 와, 내 방이야. 아이들이 뛰어다녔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회사에서 은퇴했습니다. 매일 아침 손주들을 학교에 데려다 줬습니다. 저녁이면 온 가족이 식탁에 모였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게 진짜 가족이구나. 밖에서는 눈이 내렸습니다. 하지만 집안은 따뜻했습니다. 웃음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이제 저희는 진정한 가족입니다.